어우. 안녕. 안녕하세요. 갑자기 뜬금 라이브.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스타 라이브를 하는 건 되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머전시 촬영을 하고 있어서 촬영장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잘 있어요? 잘들 지내고 있어요? 잠깐 켰어요. 시간이 잠깐 나서. 이것도 이렇게 하면 되나? 된다. 이렇게 세워놓고 해야겠다. 이렇게. 아이고. 저는 일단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고요. 오늘 방금 보니까 두근두근 방송사고 저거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10월 27일 맞죠? 10월 27일 첫 방송 기대 많이 해주시고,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이머전시도 같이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 이머전시도 많이 봐주시고 아마 제가 볼 땐 그 두근두근의 선우와 이머전시에서의 주호가 정말 정반대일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도 많이 걱정을 하면서 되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너무 재밌게 잘 촬영하고 있고 그래서 이번 달에 볼 게 많네요. 그러게요. 다들 밥 잘 챙겨 먹고 어쨌든 정말 잠깐 나온 거라서 이제 다시 들어가 봐야 되는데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조만간 또 시간 잠깐 나면 또 켤게요. 안녕.